공직자는 나라 일을 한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거늘 어찌 감히 공적인 일에 사사로이 이익을 취할 수가 있겠느냐. 혹여나 공적인 자리를 가지고 이득을 보려는 이가 있을까 싶어 이해충돌방지법을 만들었으니 잘 들어보게나. 챕터 일. 이 법의 취지는 공정성이 의심되는 상황을 사전에 미리 방지하고 부당하게 사익을 추구하는 것을 막기 위한 단계 가장 중요하지. 공공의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 공공의 이익만 추구해야 할지어다. 공적인 자리에 앉아있는 당신을로 청렴한 마음만이 빛내어 주리라. 챕터 이 사적 이해관계자의 범위. 도대체 어떤 상황이 공정성이 의심되는 상황이냐 한번 알아봅시다. 공직자 본인과 가족이 연관되면 안 돼. 본인 혹은 가족과 사적 관계가 있는 개인 법인단체, 퇴직 공직자도 직무수행 중 연관되면 안 돼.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시행됩니다. 모든 공직자가 청렴 문화 정착에 앞장섭니다. 공공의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 공공의 이익만 추구해야 할지어다. 공적인 자리에 앉아있는 당신을로 청렴한 마음만이 빛내어 주리라. 사적 이해관계가 발생 시 신고 및 회피 기피, 직무 관련 부동산 보유 매수도 당연히 신고해야겠지. 직무 관련자와 사적 거래 시 신고, 퇴직 공직자와 사적으로 만나도 신고, 사적인 노무자무 대리 취임 등 외부 활동도 제한됩니다. 정당한 과정을 거치지 않고 공직자 및 가족 채용 막 하고 수의계약 막 하고 비밀누설 막 하고 기관물품 막 쓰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공공의 직무를 수행하는 공직자, 공공의 이익만 추구해야 할지어다. 공적인 자리에 앉아있는 당신을로 청렴한 마음만이 빛내어 주리라.